마태복음 삼 장, 광야의 외침과 물 위에 임한 하늘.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사람들은 편한 길을 두고 거친 길로 걸어 나옵니다. 그들이 듣고 싶은 말은 위로였을 텐데 들려오는 말은 회개하라입니다. 왜 하나님은 시작을 달콤한 약속이 아니라 마음을 뒤집는 외침으로 여실까요? 장면이 열립니다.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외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광야는 길이 없는 곳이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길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두르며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살아갑니다. 그 모습은 불편하지만 메시지는 더 불편합니다. 마음의 방향을 돌리라는 요청입니다. 이사야가 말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요한에게서 현실이 됩니다. 사람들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 근처에서 몰려와 죄를 고백하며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도 세례를 받으러 나옵니다. 요한은 그들을 향해 거칠게 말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는 겉모양의 종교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못 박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요구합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다 라는 자랑도 내려놓으라 합니다. 하나님은 돌들로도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말합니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다는 말은 미루던 결단이 이제는 미룰 수 없다는 뜻입니다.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방향이고 열매는 그 방향이 진짜인지 드러내는 증거가 됩니다. 요한은 자신을 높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말합니다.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능력이 많다. 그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 합니다. 불은 태우는 심판처럼 들리지만 동시에 불순물을 걷어내는 정결의 이미지이기도 합니다. 요한의 눈에는 이미 왕의 그림자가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의 목소리는 더 절박해집니다. 그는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실 분을 말하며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실 날을 떠올립니다. 사람들은 물가에서 몸을 적시지만 사실은 마음 깊은 곳이 먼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장면이 바뀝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요단으로 오셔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십니다. 요한은 당황해 말합니다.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하거늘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님은 답하십니다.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죄 없으신 분이 물속으로 들어가시는 모습은 죄인들과 같은 자리에 서시겠다는 선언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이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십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광야의 외침은 여기서 하늘의 확증으로 이어지며 구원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요즘 내 마음속에서 돌이키라고 울리는 작은 경고음이 있나요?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열매가 빈 가지처럼 느껴지는 부분은 없나요? 마태복음 삼 장은 천국이 가까이 왔기에 회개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그 회개는 말이 아니라 삶의 방향과 열매로 드러난다고 보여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죄인들의 자리로 내려가 물속에 서시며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하는 아들로 선포하십니다. 오늘은 내 자리에서 한 가지라도 방향을 돌려보며 하늘이 기뻐하시는 길로 한 걸음 옮겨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며 당신이 가장 마음에 새기고 싶은 한 문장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함께 나누며 서로의 회개와 소망을 응원해보면 좋겠습니다. 하늘이 열리는 은혜가 당신의 오늘에도 가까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